슬래시 사진 등호 김희성 기자. 걸그룹 레인보우 출신 조현영이 MBC 음악 예능 프로그램 미스테리 음악쇼 복면가왕, 이하 복면가왕 에 출연한 감격스러운 소감을 전했다. 조현영은 29일 스타뉴스와 전화통화에서 어제 28일 복면가왕을 시청하면서 또 울 뻔했다며 예전부터 나오고 싶었던 프로그램에 나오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았다고 말했다. 조현영은 지난 28일 방송된 복면가왕의 복면 가수 I Like the Movie Movie 영사기, 이하 영사기로 출연해 노래 실력을 뽐냈다. 애절한 감성으로 버블 시스터즈의 바보처럼을 소화해 호평을 받았지만 1라운드에서 아쉽게 탈락해 이날 정체를 공개했다. 조현영은 정체가 공개된 뒤 주위의 반응을 묻자 깜짝 놀랐다. 같이 울었다는 반응이 많았다고 밝혔다. 오랜 시간 동고동락했던 레인보우 멤버들도 축하를 아끼지 않았다고 했다. 조현영은 레인보우 언니들과 단체 대화방에서 메시지를 주고 받았다며 장하다, 한턱 쏘라며 축하해줬다고 전했다. 조현영은 마지막 무대로 거미의 안위를 열창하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이에 그녀는 노래가 슬퍼서 그랬던 것도 있고 오랜만에 서는 무대라 그랬던 것도 있다며 정말 그리웠던 무대였다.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이 뒤섞였던 것 같다고 촬영 당시 기억을 떠올렸다. 슬래시 사진 등호 복면가왕 방송 화면. 조현영은 무대뿐 아니라 다양한 형식으로 팬들과 만날 예정이다. 현재 웹뷰티 프로그램 멋 좀 아는 언니에 출연하고 있으며 오는 31일 첫 방송되는 MBN 새 드라마 설렘주의보에서는 스타일리스트로 분해 연기력을 뽐낼 예정이다. 대사는 많지 않지만 재밌게 찍고 있다고 전했다. 그는 요즘 설렘주의보 촬영을 하고 있다.